네, 안녕하세요. 전국 화학섬유식품산업노동조합을 자문하고 있는 법무법인 5월의 신지심 노무사입니다. 우리나라는 노동에 관련된 것에서 세계 1위를 하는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좋은 것으로 좀 그렇게 앞서 나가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주로 안 좋은 것에서 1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장시간 노동입니다. 2018년에 근로기준법이 개정이 되면서 일주 노동시간이 기존 최대 68시간에서 52시간으로 좀 줄어들었다고 떠들썩했었는데요. 이 당시에는 이 개정된 법 덕분에 앞으로는 노동시간이 좀 대폭 줄어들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실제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것은 바로 오늘 이야기할 특별연장근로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그 특별연장근로의 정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기준법 제53조 제1항은 1주 연장근로는 최대 12시간까지만 가능하고 그 이상을 초과하는 연장근로는 당사자 간 합의를 해도 무효이고 이를 위반 시 처벌된다고 강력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근로기준법 제53조 4항에서는 특별한 사정이 발생하여 불가피한 경우에는 법정 연장근로를 초과하는 연장근로가 예외적으로 가능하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연장근로는 사실은 아주 예전부터 근로기준법에 있었던 내용인데요. 사실은 그동안에는 자연재해나 재난 또는 이에 준하는 커다란 사고에 수습이 필요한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인정을 했고, 그래서 이 제도가 실제로 많이 시행되는 경우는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2018년에 일주 최대 52시간으로 근로시간이 제한이 되면서 이 특별연장근로의 사유를 확 많이 넓혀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는 회사의 일이 좀 많다, 바쁜 시기다, 그런 시기라고 사용자가 판단하는 경우에는 이 특별연장 근로를 활용해서 초과 근로를 하는 경우가 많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특별연장 근로는 말 그대로 특별한 경우에 한해서 어디까지나 좀 예외적으로 실시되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특별연장 근로는 회사가 하고 싶을 때 아무렇게나 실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만 가능합니다. 첫째, 특별연장 근로 인가 사유에 해당할 것. 둘째, 해당 노동자의 개별적인 동의를 받을 것. 셋째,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 또는 승인을 받을 것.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 특별연장 근로 실시가 가능합니다.
특별연장근로 인가 사유가 무엇인지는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이 특별연장근로는 탄력근로제나 선택근로시간제처럼 근로자 대표의 동의로 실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당되는 그 노동자 각각의 개별적인 동의를 얻어야 한다는 점을 좀 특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연장근로라는 것은 원칙적으로 그 연장근로를 할 당사자의 동의를 얻어야 하고요. 더군다나 특별연장근로라는 것은 법정 한도를 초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 명시적으로 동의한 당사자가 아니면 실시할 수 없습니다. 노동부에 인가 신청을 할 때도 이 동의한 당사자들의 명단과 그 당사자가 직접 서명 날인한 명부를 첨부를 해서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동의하지 않는 것은 법이 보장한 당사자의 기본적인 권리이고요. 이것을 동의하지 않았다고 해서 불이익을 줄 수 없다고 법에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사가 특별연장근로 동의서에 사인을 하라고 요구를 하는 경우에 무조건 이것에 사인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본인이 원치 않는다면 사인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특별연장근로를 실시할 수 있는지 법이 정한 인가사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연장근로는 사용자가 원하는 경우에 아무 때나 임의로 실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예외적인 경우에 한정해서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근로기준법 시행규칙 제9조에서 5가지 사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내용을 정하고 있습니다. 자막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5가지 사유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각각 어떤 개념이고 어떤 경우에 인정되고 불인정이 되는지 고용노동부가 사례를 통해서 설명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 올려져 있는 설명 자료의 링크를 공유해 드릴 테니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직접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1번부터 3번 인가사유까지는 좀 특수하게 재난적이고 긴급한 상황에 한정해서 적용이 되는 공통점이 있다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눈이 내려서 제설 작업을 하는 경우는 좀 어떨까요? 이때 대설특보가 내려져가지고 자연재해로 인한 폭설을 수습하기 위한 그러한 제설 작업은 해당이 되겠지만 단지 눈이 좀 많이 내렸다. 그래서 눈이 많이 쌓이기 전에 하는 재난 복구 차원의 개념이 아닌 그것과 직접 관련이 없는 단순한 제설 작업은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4번과 5번의 인가 사유인데요. 이 내용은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가사유 네 번째는 업무량 증가로 인한 사유입니다. 이것은 주 52시간만 일하는 것은 부족하다라는 어떤 기업 사용자들의 입장을 대변해서 이 인가사유를 추가했던 건데요. 그런 것 때문에 비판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유는 가능한 한 한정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먼저 노동부는 이것이 업무량 증가 사유로 특별연장근로를 하려면 세 가지의 사유를 충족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업무량 증가 때문에 특별연장근로를 하려면 업무량이 좀 통상적인 경우에 비해서 대폭 증가를 해야 합니다. 즉 사전에 예측하기 어려운 급격한 업무량 증가가 있었거나, 예를 들어 또 전염병 때문에 직원 수가 갑자기 현저히 좀 줄어들었다라거나 거래처가 납기일을 갑자기 많이 단축시켰다라거나 하는 사정이 있는 경우 등을 말합니다. 그런데 좀 계절적으로 특정 시기에 그 업종 특성상 주문량이 증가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성수기와 비수기가 좀 확실하게 정해져 있는 업종 같은 경우에는 특별연장 근로 인가 사유로 인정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구조조정 때문에 인원이 좀 감축이 된 경우에도 특별연장 근로 인가 사유로 인정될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단기간 내에 처리를 해야 하고요. 이것이 너무 길어지면 노동자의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최대 4주를 넘지 않는 기간이어야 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셋째로는 특별연장 근로를 하지 않으면 사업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거나 손해가 발생하는 경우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거래처가 계약을 파기한다거나 재료가 상해버린다거나 하는 등의 사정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지만 좀 단순히 업무가 일시적으로 몰려서 바쁘다거나 사업 규모가 확장이 되어서 업무량이 계속 증가하는 경우 등에는 인정되지 않는다고 노동부 자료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인가 사유는 연구개발 업무의 경우입니다. 이것도 모든 연구개발 업무가 다 해당되는 것은 아니고요. 소재, 부품, 장비산업법에 따른 소재, 부품 등을 연구개발하는 기업이 자신들의 핵심 전략기술을 연구개발하는 경우, 이런 경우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반도체 연구개발 분야도 추가가 되기도 했고요. 인가 사유가 점점점 확대되고 있어서 문제가 좀 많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자료를 통해서 꼼꼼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에서 연장근로시간 한도를 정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장시간 노동이 노동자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노동자들이 뇌출혈이나 심근경색 같은 질병이 생기는 것도 과로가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고용노동부가 고시로 정한 뇌심혈관계 질병 인정 기준에서도 발병 전 4주 동안 1주 평균 64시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질병과의 업무 관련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별연장 근로의 경우에는 법에서 근로시간의 상한을 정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노동부 설명 자료에서는 노동자의 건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특별연장 근로시간을 인가해야 한다라는 내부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은 1주 최대 노동시간이 64시간을 넘지 않아야 하고요. 노동부가 한번 인가할 때는 그 기간이 4주를 넘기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연장 근로는 제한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취지와는 다르게 매년 확대되고 있습니다. 매년 노동부가 인가를 해주는 건수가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올해는 작년에 비교했을 때 벌써 80% 가까이 추가로 더 많은 건수를 승인해 주었다고 합니다. 회사가 특별연장 근로를 신청하는 사유의 65%는 바로 업무량 폭증이라고 하는데요. 장시간 노동 문제를 해결하자고 근로기준법을 개정을 했었지만 또 다른 형태로 변종된 장시간 노동이 여전히 우리 곁을 떠나지 않고 맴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업이 특별연장 근로를 활용하는 것 그 자체도 문제지만 고용노동부가 원칙을 넘어서 매년 특별연장 근로를 확대해 나가는 것도 이제는 멈춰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